안녕하세요, 마시멜로입니다.
임전 신지드입니다.
<laughs> 제가 오늘은 엄마와 함께 네일 아트를 <laughs> 체험해 볼 거예요.
와,
제 손톱이 어떻게 변하나 잘 봐주세요.
저도요.
자, 지연이는 핑크색으로 해줄게요.
네. 여러분. <laughs>
이거는 색깔이 연하니까 두 번씩 발라야 될 것 같아요.
와, 네. 아, 난 매니큐어 오랜만에 바르는데.
자, 말리고 반대쪽 손 주세요.
두 번 발라야 돼요?
네, 말리고 점점 엄마 손톱을 닮아가는 지연이. 손톱이 조금 안 예뻐지고 있어요. <laughs>
저는 한쪽만 할게요, 여러분.
자, 이거는 말리고요. 그 다음에 이민정.
저는 한쪽만 하겠습니다.
이민정은 파란색으로 해줄게요.
예.
어떨결에 파란색 덕후.
여러분, 제 목소리가 이상할 수도 있는데 감기에 걸려서 그러셨는데 양해 부탁드려요.
이것도 연해서 두 번 발라야 돼요?
네.
와우, 그래도 예쁘다. <laughs> 야, 나 오랜만에 만났는데 되게.
유리구두.
아, 니네 손톱 진짜 예쁘다.
야, 끝났습니다.
한 번 더 바를 건데
저는 그냥 기존 손톱 같은.
저는 한쪽만 발랐어요, 여러분.
지연이
우와,
그냥
손톱 한 번 더 바릅니다.
와우. 왜?
연해서 두 번 바른다고 했잖아요.
아, 나도?
네. 제가 아까 물어봤는데
어머, 나 안 된다고 했는데. 세상에. 와,
지울 거라고요. 지우면 되잖아요.
맞아요.
지울 거라면서요. 그러면서 당신이
응.
출연한다고 하셨잖아요.
우와, 진짜네. 야, 봐봐.
진해지고 있다.
조금씩 진해진다. 이거 세 번 바르면 진짜 예쁘겠다.
세 번 바르면 진짜 난리가 나겠죠.
<laughs> 오, 빛나요.
지금이 나은 것 같아요.
그러게요.
적당히 발라야 돼요.
맞아요.
자, 말리고.
자, 저는 한 줄만 바릅니다, 여러분.
저는 매일 매니큐어
나도 조금 진해졌다. 아, 예뻐. <laughs>
금지가 아니라서.
너 매니큐어 되게 오랜만에 발랐는데, 세상에.
저도 오랜만에 발라요.
지금 처음 아니?
아니, 아니.
내가 맨날 응?
지연이 손 올려놓으세요.
웬 반짝이?
반짝반짝.
반짝이다.
아니면 봐. 핑크색 반짝.
반짝이를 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
반짝반짝.
그거 핑크색 아니에요?
이쪽부터요.
그 핑크색이에요?
네,
네.
어머, 나 그럼 못 바르네.
핑크색이에요. 네, 네네네. 맞아요.
저는 못 바르는 걸로. <laughs>
없는 걸로.
저는 어차피 이렇게, 이런 게 좋아하는,
그게 더 이쁜데요?
<laughs> 맞아요.
그건 그냥 반짝이 안 해도 이뻐요.
이런, 맞아요. 파란색이잖아요. <laughs>
파란색이면은 저거 그냥 흰색 반짝이 붙여도 되는데.
진짜?
아, 발라도 되는데.
그래?
발라줄까?
어. 오. <laughs> 그러네. 나 보여. 나 보여, 보여, 보여.
안 그래도 파랑색이 하늘색 같은데
자, 건조를 시켜줍니다. 자, 민정이
오호. <clears throat>
회색깔 같은, 은색 같은데.
은색.
오. 예쁘다, 그래도. 되게 예쁘다.
예쁘죠?
밤하늘 같아.
응. 아니에요. 맞고 했어요. 귀팀 예절은 잘 알고 있다고요.
네, 저도 알아요.
자, 됐습니다. 자, 우리 지연이 손톱 주세요.
어머.
스티커를 붙일 겁니다.
어머.
여기서부터 하는 거 외웠어.
이렇게 예쁜 큐빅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.
진짜?
여기부터 하는 거 외웠어요.
난 어떡해?
너도 붙여줄게요.
나 그러면 이거 못 지우지 않아?
그치, 넌 학교 가야 되니까 아직
안 붙일게요. <laughs> 오늘은 안 붙이고 다음 이제 방학하고 나서 붙이는 게 낫지 않아? 응, 방학하고 나서 붙일게요, 여러분.
그때 할까?
<clears throat> 저 학교 가야 돼요. <laughs>
이거는 다 붙일 필요가 없고.
지연이는 이런 거 허락하나? 얘도 학교 가잖아.
저 학교에선 상관없는데 초등학교에서
헐. 우와. <laughs>
뭐 물들인 사람들 애들도 있어요. 저희 반에 손톱 물들여져 있는.
맘만 매니큐어 하다가 바르다가 걸려가지고
예전에도 학교에서
검정색 왔어요.
반짝반짝반짝.
와, 저도 반짝반짝해요. <laughs>
전 더 반짝이에요.
이제 거의 그 뭐냐, 이제 밤이 돼가는데 별이 반짝반짝하고 있는 느낌?
두 쪽 빼고요. 아니죠. 아니죠. 파란색이잖아요. 하늘이잖아요. 하늘에서 별이 반짝이는, 아, 구름 반짝이는 거.
그놈이 반짝이요. <laughs>
왜요? 저의 상상력이에요.
네, 알겠습니다. 예쁘다 근데.
이거요?
다음 영상에서 뭐 할 거예요?
다음 영상 몰라요.
몰라요.
잠깐만, 그러고 있어.
나 이따.
아니, 기다려.
저는 이따가 영상 찍을 때 매니큐어를 지워야 될 것 같아요.
여기 여기 애기 손가락에 이거 하나 더 붙이고.
뭐 말랐어?
잠깐만요.
말랐네.
그쪽도 애기 손가락에 하나 더 붙이자.
네?
너 말고.
아. <laughs> 근데 저는 지워야 돼요, 여러분. 학교에서 이런 거 하라고 안 하잖아요. 한 번 맞았다가 진짜 걸려가지고 교무실에 끌려갔는데.
어떡해요?
자, 됐습니다.
어떡해요?
왜요?
왜?
하잉. 이거 어디서 떨어졌지? 어디서 떨어졌네.
몰라요.
엄마가 수습해줄게. 기다려. 자, 어디 벗겨지셨습니까?
전 안 해도 돼요.
여기.
전 안 해도 돼요. 안 할래요. <laughs>
여기만. 여기밖에 안 돼. 약간 부딪혔어요.
오케이, 알겠어요. 이거를 이제 잘 말려주고,
저는 말랐어요.
안 말리면 벗겨짐.
자, 이렇게 보여줘.
아까처럼 벗겨짐.
오, 저는 좀 있으면 지울 거예요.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.
자, 이렇게 됐습니다.
이민정 샌즈들, 어우.
엄마 손이에요.
엄마는 스티커 문신.
예, 아, 내가 안 보이잖아.
그럼 저 또 제가 안 보이잖아요.
좀 많이 나왔어요. 됐어요. 어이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오, 이따가 봬요.
안녕.